레페.
아, 이렇게.
그 다음이 낸시.
좋았어. 코니 스킬 못 찍었다. 아니면 뉴비인가?
Search continues in Muerto County for a missing University of Texas student. The sheriff's department says Maria Flores, a native of Uvalde,
CC는 근데,
자, 창문 쪽에 감자탕 끓여놔야지.
was last seen near the town of Newt. Her vehicle was recently discovered
<laughs>
아,
abandoned, with officials reporting no signs of foul play.
맛있게 먹어라. 뼈 감자탕.
발전기 뭉쳐있다.
Authorities are hopeful the expanded search
다행이다.
나이스.
by
와, 얼마만이야. 이 새끼들 마지막 패치할 때 일부러 떨어뜨려 놓고 가는 것 같습니다.
will unearth new leads. Family and friends are urging anyone with information regarding
<laughs>
쓰레기 새끼들. 이게 모두가 소통이 되면은 CC를 편하게 할 텐데, 안 그러면 아프셔갖고 좀 힘드시지 않을까?
예.
그래서 차라리 그냥 히치처럼 역시 딜도 되고 보완적인 걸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니, 그니까 CC가 지금 저도 할 수 있긴 하거든요. 근데 뭐라고 해야 되지? 성능이 좀 낸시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너무 안 좋아가지고 쓰기가 솔직히 좀 망설여져요.
근데
다른 좋은 캐가 있어가지고. 깨어났다.
자, 빨리 2층. 2층 공폐 공사 들어간다.
예. 퓨즈에 이거 전기 설치하고 내려갈게요.
근데 2층 설치하는 게 꽤 빠르긴 합니다.
예.
피해부터 2층 하는 게 낫죠.
네, 설치하고 밖으로 나갈까요? 그냥 제가?
네, 밖으로 설치하신 다음에 밖에서 대기하시면 됩니다.
예. 아, 여기 뜰을 통해서 나가야 되겠다. 아, 여기 뜰이로.
애들 늦게 올라오면은 저희가 이제 문 부수면 됩니다.
예. 여기로 나가야 되겠다.
아, 으아!
크아!
문 맞았다.
문방을 당하셨어. 제가 한 거 아닙니다.
아, 네네. 홀님 태권도 정말 예술이.
태권도. 크아!
아, 이거 안 되겠다. 이거 옆에다 깔아야겠다. 아, 괜찮습니다.
<laughs>
그냥 가벼운 농이었습니다. 이거 문 잠글 테니까 제가 부수겠습니다. 문 잠궈주시면.
핸즈가 그래도 좋은 거는 레페처럼 grapple 걸려도 이길 확률이 매우 높다는 거랑,
네.
그 다음에 그 뭐지? 어깨빵에도 꽤 짧게 걸리던데, 생각해보니까.
아, 그냥 여기만 부숴야겠다.
자, 발전기에 설치하고, 밸브가 밖에 있네.
애들 올라옵니다.
밸브 밖에 있어요.
네.
최상의 조건입니다. 우리에게는.
아, 뭐야, 옆들하고 뒷들 지하문 안 열렸습니다.
네.
중앙에 열린 건가?
모르겠어요. 425점? 리랜드 425점?
아, 됐다. 문 열었나 보다.
네.
중앙인 것 같. 중앙도 아닌데? 얘네 그러면 사다리 문 쪽인가?
Hello, hello, hello. Good to see you.
중앙 쪽 가봐야겠다.
밖에서 대기 중.
어우, 깜짝이야. 아, 사다리 쪽인가 보다.
아, 구조물이나 부시면서 놀고 있어요, 지금.
올라올 생각은 안 하네. 저기 있다.
크악!
안아, 안아, 안아. 안아줘요.
안아줘요. 헉! 할배가 안 돼! 아, 지나갔구나. 창문으로 설마 뛰어내리는 건 아니겠지?
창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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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문.
어어.
창문 한 대 때리고 있습니다. 더 밟나?
네.
더 밟습니다.
잠깐만, 가고 있는데, 아, 너무 멀다. 아,
제가 빨리 나가야겠다.
가고 있어요, 가고 있어요. 하지만, 뭐야.
잡았습니다.
쓰러졌다.
아, 드렸어야 되는데.
나이스. 걸려들었어. 또 뛰어내린다, 얘.
감자탕 맛있니?
아닌가? 두 명이다. 두 명 다 뒤로 가고 있어요.
감자탕 맛있구나.
어허이.
뛰어가겠습니다. 뛰어내리면 감자탕 맛있다.
함정 설치하시고, 예, 들어가시면 되고.
네, 바로 가겠습니다.
예. 여기 지금 철문 쪽으로 가고 있는 중. 하지만 거기 자물쇠야, 임마. 저 있구나. 저 안으로 들어갈까요?
아하, 르란드, 여기로 갔니? 어딨니?
리랜드 형, 화이팅! <laughs>
뭐야, 체력 걸렸는데? 아. 아하.
어허이.
감자탕 맛있니?
얘 뛰어내린다, 뛰어내린다, 뛰어내린다. <laughs> 너 뭐하냐?
헐.
거기 함정 있어, 임마. 뭐야? 함정 안 걸리네?
뭐야?
핸즈한테 grapple을 건다니 미쳤구나, 니가 드디어.
또 갑시다. 도라미, 도라미.
돌았구나, 니가 드디어. 바로 뻗어버리네.
왜 안 걸리냐?
그러니까 왜 그러지?
아니, 버그인가요?
잘못 설치하셨나?
너무 얇아서 그런가? 아닙니다. 딱 설치해갖고 아나 걸렸습니다.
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아, 잘못 설치하신 것 같은데요?
근데 아나 왜 걸린 거지? 아나 걸렸습니다. 일어나자마자.
아나 뒤로 가다가 걸렸어요.
아, 뒤로 가다 걸린 건가? 아유, 제가.
예, 조금 앞에 설치하셨어요, 보니까. 제가 설치하는 위치랑 좀 다르네요.
그렇습니다. 근데 어차피 콘이라서 뛰어내리는 상황입니다.
예.
조금 뒤.
575점? 뭐 아무것도 못하겠네.
이거 먹이는 중.
예. <clears throat> 코니가 문을 못 뚫었다.
이게 퓨즈밖에 답이 없는데.
하지만 퓨즈를
퓨즈 위치, 아, 저기구나.
뚫을 수가 없겠죠. 크라.
코년 참 맛있게 먹어야지.
잘못 봤나?
혹시 옆들이라도 있는 것입니까?
아니, 뭔가 보인 것 같았는데 아닌가? 잘못 봤나 보다. 코니, 너는 도망을 못 갈 것이요?
어?
응?
<coughs> 찾았습니다.
오? 저 있구만. 제발 창문으로 뛰어내려다오.
끝.
아, 나이스. 전멸이다.
정렬의 teabagging.
크아.
열정적으로 teabagging 했습니다. 아, 이 맛이지.
학살이다.
핸즈한테 그래플을 걸어? 지가 리랜드인 줄 아나봐. 미쳤나.
그니까요. 이거 왜 그걸 걸었지? 감히 핸즈한테?